샬롬, 반갑습니다. 네, Bible 투어 19일차 말씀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부터는 여호수아 말씀을 이제 함께 읽습니다. 자, 오늘 있는 이 여호수아부터 에스더 성경까지 이제 구약 성경에서는 역사서로 분류가 됩니다. 쉽게 말하면 역사적인 이야기들, 그런 것들이 이제 기록되어 있는 것을 역사서라고 부르고 그렇게 분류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전까지 읽었던 창출레민신은 어떻게 분류가 되죠? 네, 모세 오경으로 분류가 되어졌죠. 모세가 저자죠. 이제 여호수아부터서는요, 이제 역사적인 이야기들, 특별히 이제 여호수아서는 가나안 땅의 입성에 대한 역사적 사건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라는 이름은요, 여호와는 구원이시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아주 흔히 있는 이름입니다. 또 호세아, 여호수아, 예수와, 예수님, 이 모든 히브리어적인 음역이 계속해서 동일한 것을 보게 되죠. 구원자라는 것입니다. 구원자. 여호와는 구원이시다라는 개념으로 그 이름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여호수아 1장부터 우리 12장까지의 저는 이제 주제를, 흐름을 구원의 여정이라고 한번 정해 보았습니다. 구원의 여정. 여러분 이제 존 번연의 천로 역정이라는 책들, 또 뭐 영화도 있고요. 만화 애니메이션으로 나왔고, 그래서 많이 접해 보셨을 겁니다. 수많은 시련과 고통 속에서도 마지막 그 이정표, 우리 신약에서 말할 때는 표대죠. 그 표대를 향해서 하나님 계신 그곳까지 순례자 여정을 감당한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행 도중에 용기를 얻고 좋은 일도 만나지만 또 반대로 위험하고 힘겨운 상황들도 만나죠. 자, 그렇게 이제 구원의 여정, 이 여호수아의 이 모든 구원의 여정 가운데 금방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놀라운 승리도 경험하지만 따라오는 아픔과 패배와 어려움도 같이 따라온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구원의 여정입니다. 우리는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고 하면 아무런 걱정 없이 편안한 삶, 전혀 이제 문제가 없는 삶을 꿈꾸고 그래서 꽃길만 걷기를 소망하지만, 그래서 행복 시작, 불행 끝 이렇게 외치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세상 가운데 수많은 공격이 있고 예수 믿으면 믿을수록 오히려 더 어려운 전쟁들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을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문제는 그 전쟁, 왜 예수 믿는데 더 그런 전쟁들이 많아지고 또 그것을 감당해야 되고 너무 어려운 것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주님께서 그 짐을 대신 지어주시고 도와주신다고 했어요. 그냥 놔두지 않습니다. 어린아이를 부모가 그냥 밖에 두지 않죠.
늘 그를 보호하고 있고 주시하고 있는 것처럼 절대적으로 하나님이 여러분 그냥 두시지 않고 이 구원의 여정 가운데 은혜를 주시면서 그 은혜를 방해하는 사단의 공격이 있다 할지라도 이길 수 있는 힘도 또 능력도 함께 하심도 있다라는 것 여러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여호수아 1장부터 12장까지의 간략한 제목들을 좀 소개해드리면요. 1장은요, 요단강을 건널 준비를 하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이제 가나안 땅 들어가기 위해서는 이제 그 동쪽에서 서쪽으로 이스라엘 이제 안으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가나안 땅으로. 그런데 그 경계선 가운데 요단강이 있는 거예요. 요단강을 이제 건너가야 이제 가나안 땅에 입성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한 가운데 이제 2장에서는 여리고성, 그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에 들어가기 위한 첫 번째 관문이 여리고성인데, 그 여리고성을 넘어가기 위해서 또 함락시키기 위한 정탐꾼들을 보내는 사건. 그래서 여기서 이제 기생 라합이 등장을 하죠. 또 3장에는 이제 요단강, 드디어 요단강을 건너게 됩니다. 출애굽하고 홍해를 건넜던 사건, 그것이 이제 한번 또 회상할 수 있는 그런 사건이 되겠죠. 출애굽에서는 하나님께서 그냥 바닷물을 갈라주셨고 그 위로 걸어갔어요. 그죠? 하나님께서 다 해주셨습니다. 요단강에서는 먼저 발을 담궈야 돼요. 그죠? 이 구원의 여정 가운데 우리의 애씀이 필요합니다. 그죠? 이 애쓰지 않고 그냥 무조건 바다를 갈라주세요. 무조건 만나를 주세요. 무조건 메추라기를 주세요. 구름기둥, 불기둥이 필요해요. 왜 안 주십니까? 라고 하는 것은요, 어떤 학자가 표현하기를 경건한 무책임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경건한 척하지만 무책임한 것이죠. 그죠? 진짜 정말 중요한 경건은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만나도 그칩니다. 자신들의 힘을 다해서 소산을 내서 먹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 구원의 여정 가운데 있는 모든 성도님들, 주어진 일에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것이 또 성도의 본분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요단강을 건너고요. 사정에는 12개의 돌, 이제 이 요단강을 건넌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이제 12지파잖아요. 그 12지파를 상징한 12개의 돌을 쌓고 그것을 표식을 해놓습니다. 이렇게 이제 계속해서 어떤 전쟁의 승리, 또 어떤 사건이 있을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늘 표시를 해둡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이후에 다음 세대가 그것을 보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그 신명기적인 의미죠. 그 다음에 이제 5장 길갈에서 할례를 합니다. 여리고성 싸움을 앞두고 할례라니요. 굉장히 전쟁에 불리한 어떤 일들을 지금 하나님께서는 요구를 하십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할례라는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명령이 있지만 그 싸움을 주관하시고 전쟁이 하나님께 속해 있으니 그 전쟁에 승리하게 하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라는 그 증표를 오히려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내가 너무 약해져 있고 너무 무너져 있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순간 가운데 오히려 하나님이 개입하시기 시작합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도우심이 충만하게 임재하는 그런 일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할례, 5장 길갈의 할례를 통해서 가르쳐 주시죠. 결국 6장에서 여리고성, 이해할 수 없는 인간적인 어떤 계획과 전술로 도저히 생각할 수도 없었던, 상상할 수도 없었던 방법으로 하나님 여리고성을 함락시키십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헤렘의 역사, 헤렘의 명령이 떨어지죠. 모든 것을 다 멸하라라는 것을 이제 가르쳐 주시죠. 자, 그런데 이제 7장에 이렇게 놀라운 은혜와 축복의 승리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7장에서 교만함으로 하나님의 명령이 있지 않은 그런 아이성의 전투를 감행하게 되었고 결국 아이성에서 패배를 경험하게 되어지죠. 중요한 교훈이죠. 구원의 여정. 그죠? 늘 은혜와 승리가 있는 것이 아니라 결국 또 시험의 요소들, 공격들, 넘어짐이 따라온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나 8장에서 결국 하나님은 다시금 전열을 재정비하게 하셨고 하나님 명령의 말씀을 듣고 준행함으로 아이성에서 승리를 또 경험하게 됩니다. 9장에서는 기브온과 우호 조약이 나타나고 있고 10장에서는 아모리 다섯 왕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고 진멸하는 장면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내용들이 너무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읽으시면서 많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11장에는 북부 연합국을 또 멸절시키고요. 결국 12장에서 여호수아가 31명의 왕과의 싸움에서 승리해서 정복하고 헤렘의 역사를 이루어갑니다. 자, 오늘 이 12장까지 보면서 우리 구원의 여정이라는 주제를 함께 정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승리와 약속의 성취라는 은혜와 감격 속에 따라오는 묘한 긴장감이 늘 있습니다. 그죠? 구원의 여정에서 삶의 환경은 절대로 꽃길만 있진 않아요. 서로 꽃길만 걸읍시다, 꽃길만 걸으세요. 축복할 수는 있습니다. 그 자체가 나쁘다는 것은 아니지만 그리스도의 궁극적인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이 좁은 길은요, 절대로 꽃길은 아니에요. 은혜와 기쁨이 넘치는 일이 있는가 하면 계속해서 따라오는 절망과 슬픔도 찾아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행전에서 날마다 믿는 자의 수가 더해져가고 교회가 왕성해졌습니다. 교회가 부흥하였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핍박과 순교로 말미암은 흩어짐을 경험하게 되죠. 놀라운 은혜와 축복, 이제 우리 교회가 커져가는구나, 이제 우리 믿는 사람의 수가 더해져가고 우리의 힘이 날로 날로 더 커져가겠구나 생각했지만 웬걸? 따라오는 저주와 공격과 그 모든 것으로 말미암아 흩어짐을 경험하게 됩니다. 흩어져서 그러면 그 구원의 여정 가운데 절망 가운데 끝나는 것입니까? 아니죠. 흩어졌기 때문에 그 디아스포라들이 땅끝까지로 복음을 전하게 되었고 복음은 더 편만하게 퍼져가고 교회가 더 많이 세워지는 역사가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런 모든 기독교적 역사 가운데 이 논리를, 이 원리를 너무 많이 발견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원리 속에 저와 여러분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구원의 여정, 힘들지만 힘겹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 말씀에 준행하고 또 순종함으로 나아갈 때 때로는 은혜와 기쁨과 감격이 넘치는 일들도 있겠지만 또 그러기를 바라지만 때로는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의 길은 이런 아이성 패배와 같은 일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죠?
이 이후에도 내일도 우리 그런 것을 또 묵상하게 될 텐데 계속해서 따라오는 시험의 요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묘한 긴장감 속에 있다라는 것을 생각할 때에 그러므로 더욱더 오늘도 하나님을 붙잡고 말씀을 붙잡는 겁니다. 바로 여러분들처럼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그런 말씀을 통해서 새롭게 주신 용기와 힘과 승리가 이 구원의 여정 가운데 가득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1장부터 12장 여호수아 말씀을 읽었습니다. 또 읽게 됩니다. 하나님, 그 읽는 시간 가운데 하나님 마음 주시옵소서. 뜻을 알게 하시고 그 섭리와 그 계획하심과 그 동행하심을 깨닫게 하시사 하나님, 이 구원의 여정이 너무나도 힘겨울 때가 있습니다. 예수 믿는다는 것, 예상했던 것보다 너무 많은 영적 전투가 우리 안에 있고 힘겹고 고생스러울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위로하시고 그러한 가운데서도 하나님 그들에게 헤세드의 은혜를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푸셨던 것처럼 아이성에서 패배하였지만 도리어 또 아이성에서 승리할 수 있는 길을, 지혜를, 방법을 알려주셨던 것처럼 사랑하는 주의 성도들, 기도하고 간구하는 주의 성도들에게 그 길을 열어주시고 그 길 가운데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은혜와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승리하는 주의 모든 백성들 되게 하실 줄 믿사옵고 감사 올려드릴 때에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도 말씀으로 힘있게 승리하시고 나아가시는 모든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모두 화이팅!